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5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힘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야. 이 세상 나를 걸어도 나 두려움 없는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성경 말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 아들과 맹약하였을 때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명수배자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의 가족들도 안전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다윗이 블레셋의 다섯 성읍 중에 하나인 가드에서 아둘람 굴로 피하자 가족들도 피신해 온 것입니다. 이어 사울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에서 억압당한 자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환난 가운데 있거나 빚을 졌거나 마음에 큰 상처를 받은 자들이 하나둘씩 아둘람굴로 피해서 오기 시작했는데 무려 400명이나 되었습니다. 이후 이들은 600여 명으로 늘게 되고 사무엘하 23장에 보면 이들이 바로 다윗의 용사들이 됩니다. 다윗 왕국의 중요한 요직을 담당하게 됩니다. 가드와 아둘람 굴은 예루살렘에서 서쪽의 블레셋 지역과 경계 위치에 있는 성읍입니다. 아히멜렉이 있던 놉은 예루살렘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지역이고 사울이 수도로 삼은 기브아 또한 베냐민 지역으로 다윗이 있는 아둘람 굴에서 멀지 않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즉 언제 어떻게 침공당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블레셋 경계 지역에서 이제 동남쪽에 위치한 모압까지 피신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부모를 피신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다윗은 더 이상 한 개인이 아닙니다. 다윗을 따르는 400여 명의 무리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언제까지 숨어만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얼마의 시간이 지나 선지자 갓이 모압에 숨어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선지자 갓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다윗은 헤렛 수풀로 떠납니다. 그곳은 헤브론과 베들레헴 사이에 위치한 숲으로 은신하기 적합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사울의 추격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다윗이 숨어 있다는 소식을 사울은 듣게 됩니다. 그리고 기브아에 있는 사울은 손에 단창을 들고 곁에 있는 신하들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다윗은 도망자 신세였지만 사람들이 찾아오고 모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한 개인이 아닌 무리의 우두머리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때를 기다립니다. 반면 사울은 왕좌에 앉아 있지만 수많은 신하들이 곁에 있을 뿐 그 누구도 마음을 함께하지 않습니다. 딱 한 사람, 이방인 에돔 사람 도엑만이 사울에게 충성을 다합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사실을 사울에게 폭로합니다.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결국 이 이야기를 들은 사울은 놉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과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왜 이새 아들 다윗과 공모했는가를 추궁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호위병들에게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호위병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제사장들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방인 에돔 사람 도엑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울도 하나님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결국 도엑에게 제사장을 죽이라 명하고 도엑은 이를 시행합니다. 85명의 세마포 에봇을 입은 제사장들이 이방인 도엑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다. 딱 한 사람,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 아비아달만 다윗에게 도망해서 목숨을 건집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에게 이 모든 일이 자신의 탓이라고 안타까워하며 함께 있자고 합니다. 이제 사울이 통치하는 이스라엘 땅, 하나님의 사람인 제사장은 없습니다. 마지막 제사장 아비아달이 다윗에게 피신하여 함께 있게 되었습니다. 사울 곁에 하나님의 뜻을 전할 그 누구도 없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인 사울은 이방인 에돔 사람 도엑만 따르고 그 누구도 마음을 함께하지 않습니다. 반면 다윗은 억압받는 자들의 그늘이 되어주고 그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울은 사람들의 마음을 잃고 다윗은 얻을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볼 때 사울과 다윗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을 모두 그의 호위병들의 죽이라고 명령할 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호위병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이는 목숨을 걸고 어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에돔 사람 도엑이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을 칼로 쳤습니다. 노베에 있는 남녀와 아이들, 젖 먹는 자들, 소와 나귀, 양 모두 칼로 쳐 죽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왕 사울의 명령에 복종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사울을 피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 다윗은 맞서지도 않고 죽이지 않고 피했습니다. 이방 땅까지 가서 숨었습니다. 블레셋으로 갔고 모압에도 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숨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기에 숨었고 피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도 두렵지 않습니다. 들짐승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사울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을 두려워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다윗에게 억압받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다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다윗이 억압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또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피난처가 되어주었고 그들의 그늘이 되어준 것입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이 억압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때 비로소 두려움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불안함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두려운 존재로 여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하나님만 두려워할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배려하고 양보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요함으로 사람답게 살 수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 분노와 증오를 갖고 억압하는 누군가를 심판하고 공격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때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인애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기도로 시작하며 하나님만 두려워하기로 결단하십시다. 그리하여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또한 두려워할 대상이 정말 누구인지 분별할 수 있는 두 눈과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기에 사람도 환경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사람과 환경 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함으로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게 믿음의 삶, 소망의 삶, 사랑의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정직하고 바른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